지난 시간 호로관에서 유비관우장비 형제랑 3대1로 맞짱 뜨던 여포의 포스 기억나시죠? 그때까지만 해도 여포와 동탁의 관계는 꿀 떨어지는 브로맨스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권력과 사랑 앞에서는 부모 자식도 없는 법. 오늘은 그 끈끈했던 부자 관계가 여자 하나 때문에 어떻게 박살나고 어떻게 서로 죽고 죽이는 지옥도로 변하는지 그 과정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오늘 사화의 주인공은 여포가 아닙니다. 바로 이 남자들을 장기판의 말처럼 가지고 논 삼국지 최고의 미녀 초선입니다. 그리고 그녀를 조종한 늙은 여우 왕윤의 연환계. 과연 여포는 사랑 때문에 칼을 든 순정남일까요? 아니면 욕망에 눈먼 패륜아일까요? 장안성 깊은 밤, 은밀한 침실과 피 튀기는 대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Let's go! 낙양을 불태우고 장안으로 도망친 동탁. 그는 이제 브레이크가 고장났습니다. 매일 밤 술 파티에 마음에 안 들면 신하들을 솥에 삶아 죽이는 공포 정치를 펼치죠. 여포는 그런 동탁 옆에서 충직한 보디가드 노릇을 합니다. 겉으로는요. 하지만 여포의 속마음은 불안했습니다. 동탁의 성격이 워낙 불같아서 언제 불똥이 튈지 몰랐거든요. 실제로 동탁이 기분 나쁘다고 여포에게 수국을 집어던진 사건이 있었죠. 여포가 날렵하게 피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사마에서 죽었을 겁니다. 이때부터 여포는 생각합니다. 아, 이 돼지는 제정신이 아니구나. 언제 나를 죽일지 모른다. 이 미세한 균열을 포착한 사람이 바로 사도 왕윤입니다. 왕윤은 한나라의 충신으로서 동탁을 죽이고 싶어 미칠 지경이었죠. 하지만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미인계, 더 정확히는 고리처럼 얽히고 설킨 계략인 연환계입니다. 왕윤에게는 양딸이 하나 있었으니 그녀가 바로 초선입니다. 달이 부끄러워 구름 뒤로 숨었다는 폐월의 미모. 왕윤은 초선에게 눈물을 흘리며 부탁합니다. 내가 나라를 구해야 한다. 여포와 동탁 사이를 갈라놓아라. 초선은 비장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만약 제가 못 해낸다면 만번 죽어도 쌉니다. 와, 16살 소녀의 결기 장난 아니죠? 작전은 이렇습니다. 먼저 여포를 초대합니다. 왕윤은 여포에게 금관을 선물하며 띄워줍니다. 장군님 짱짱맨. 기분 좋아진 여포 앞에 초선이 춤을 추며 등장합니다. 여포의 눈이 돌아갑니다. 와, 천사가 따로 없네. 왕윤은 쐐기를 박습니다. 제 딸 초선을 장군께 드리겠습니다. 날 잡아서 데려가시죠. 여포는 입이 귀에 걸려서 집에 갑니다. 장인어른 충성충성. 며칠 뒤 왕윤은 이번엔 동탁을 초대합니다. 더 화려한 술판을 벌이고 이번에도 초선을 등장시킵니다.
동탁 같은 늙은 호색하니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침을 질질 흘립니다. 왕유는 여기서 또 연기를 합니다. 태사님을 위해 준비한 아이입니다. 오늘 당장 궁으로 데려가시죠. 동탁은 오냐 좋다 하며 그날 밤 바로 초선을 데리고 갑니다. 자, 이 사실을 안 여포. 눈이 뒤집힙니다. 아니 장인어른, 초선이는 나한테 주기로 했잖아. 왕유는 억울한 척 연기합니다. 아이고 장군, 태사님이 며느리 될 아이를 보고 싶다며 데려가셨는데 제가 어떻게 말립니까? 곧 장군께 보내주시겠죠. 여포는 순진하게 그 말을 믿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초선은 오지 않고 동탁의 침실에 갇혀있다는 소문만 들립니다. 여포는 매일 동탁의 집 앞을 서성거립니다. 이때부터 여포의 뇌는 충성 대신 질투와 분노로 가득 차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초선의 연기력이 폭발합니다. 동탁이 없을 때 몰래 여포와 마주칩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말하죠. 장군님, 저는 장군님만을 사모하는데 태사님께서 저를 강제로 범하셨어요. 더러운 몸으로 장군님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차라리 죽여주세요. 와, 이거 남자라면 미치는 멘트입니다. 여포는 가슴이 찢어집니다. 내 사랑하는 여자가 저 늙은 돼지한테 당하다니. 결정적인 사건은 봉의정에서 터집니다. 동탁이 황제와 회의를 하러 간 사이 여포는 동탁의 집으로 몰래 들어가 봉의정에서 초선을 만납니다. 둘이 껴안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죠. 그런데 회의가 일찍 끝난 동탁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정자에서 자기 애첩과 껴안고 있는 여포를 발견합니다. 이놈이 내 여자를 건드려? 동탁은 여포가 놔두고 간 방천화극을 집어 던집니다. 여포는 혼비백산 도망치고 동탁은 뚱뚱한 몸으로 헉헉거리며 쫓아갑니다. 이 사건으로 둘 사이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왕유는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여포를 꼬드깁니다. 장군, 태사가 장군을 죽이려 한 게 한두 번입니까? 게다가 며느리가 될 여자를 뺐다니 이게 인간입니까? 성이 다른데 무슨 부자지간입니까? 이 말은 여포의 마지막 죄책감마저 날려버립니다. 그래, 저놈은 내 아버지가 아니다. 내 원수다. 여포는 결국 칼을 뽑아듭니다. 여기서 잠깐 팩트체크. 사실 정사에는 초선이라는 인물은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여포가 동탁의 시녀와 사통했고 들킬까봐 두려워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즉 소설 연의에서는 로맨틱한 비극으로 그렸지만 실제 역사는 불륜을 저지른 여포가 찔려서 먼저 선수를 친 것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시녀보다는 초선이라는 절세 미녀가 들어가야 이야기가 더 쫄깃하지 않겠습니까? 나관중 작가님의 MSG 첨가 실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거사일. 왕유는 황제가 동탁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선양식을 한다고 뻥을 쳐서 동탁을 궁궐로 불러냅니다. 동탁은 신이 나서 마차를 타고 갑니다. 드디어 내가 황제다. 궁궐 문을 들어서는데 분위기가 싸합니다. 매복해 있던 병사들이 동탁을 찌릅니다. 동탁은 갑옷을 입고 있어서 살았습니다. 놀란 동탁은 다급하게 소리칩니다. 내 아들 봉선은 어디 있느냐? 나를 구하라. 이때 동탁의 뒤에서 여포가 슥 나타납니다. 그리고 차갑게 일갈합니다. 역적 동탁은 들어라. 나는 황제의 명을 받들어 너를 처단하러 왔다. 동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네가 어떻게? 여포의 방천화극이 동탁의 목을 꿰뚫습니다. 두 번째 아버지의 죽음. 여포는 또다시 자신의 손에 아버지의 피를 묻혔습니다. 동탁의 최후는 끔찍했습니다. 백성들은 동탁을 얼마나 미워했는지 그의 시체를 거리에 던져놓고 지나가며 발로 찼습니다. 그리고 뚱뚱했던 동탁의 배꼽에 심지를 박고 불을 붙였는데 몸 안의 지방 때문에 그 불이 3일 밤낮을 탔다고 합니다. 탐욕의 끝이 참으로 허망하고 기괴하죠? 동탁을 죽인 여포. 이제 그는 영웅이 되었을까요? 잠시는 그랬습니다. 역적을 죽인 충신으로 칭송받았죠. 왕윤과 함께 권력을 잡고 떵떵거렸습니다. 초선과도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초선의 뒷이야기는 묘연합니다. 여포의 첩이 되었다는 설, 자결했다는 설 등. 하지만 여포의 봄날은 짧았습니다. 동탁의 부하들인 이각과 곽사가 우리 다 죽게 생겼다며 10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여포는 용맹하게 싸웠지만 지략이 부족했고 내부의 적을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장안성은 함락되고 여포는 밧줄을 타고 성벽을 넘어서 도망칩니다. 왕유는 도망치지 않고 성루에서 뛰어내려 자결합니다. 영웅에서 도망자로, 충신에서 다시 배신자의 굴레를 쓴 여포. 그의 곁에는 적토마와 방천화극, 그리고 몇몇 부하들 뿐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갈 곳 없는 떠돌이 늑대가 되어 중원을 헤매게 됩니다. 여러분, 여포의 2차 패륜 어떻게 보셨나요? 사랑 때문이었든 공포 때문이었든 그는 결국 자신의 욕망을 위해 인륜을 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천하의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수 없는 놈으로 낙인 찍혔죠. 다음 5화에서는 화려했던 시절을 뒤로하고 상갓집 개처럼 천하를 떠도는 여포의 눈물 젖은 유랑기가 펼쳐집니다.
원술에게 갔다가 쫓겨나고 원소에게 갔다가 암살당할 뻔하고 힘은 천하제일인데 정치를 몰라서 겪는 그 서러움. 그리고 마침내 유비가 있는 서주로 흘러들어가 벌어지는 기묘한 동거까지. 오늘 여포의 치명적인 로맨스와 동탁 암살 작전이 신나고 흥미진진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1800년 전의 스캔들을 파헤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짠내나고 스펙터클한 도망자 여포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